사랑하는 여러분, 하박국은 하나님께 질문하는 선지자입니다. 하박국은 왜 하나님께서 내가 부르짖어도 듣지 않으시냐는 질문으로 시작했죠? 오늘 말씀은 하박국의 두 번째 질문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첫 번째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에 하박국이 의문을 제기합니다. 유다의, 유다의 강포와 유다의 죄악이라는 악행에 대하여서 하나님이 왜 침묵하시냐고 하자 하나님은 바벨론이 유다를 심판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자 하박국은 왜 하필이면 악하고 무자비한 바벨론을 이용하셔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유다를 멸하시려고 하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바벨론은 유다보다 훨씬 악한 족속들이 아니냐는 겁니다. 더 악한 자들을 사용하셔서 덜 악한 자를 치시는 것이 하나님의 정의에 배치되는 것이 아닙니까? 이것이 하박국의 질문입니다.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계속하여 여러 나라를 무자비하게 멸망시키는 것이 옳으니까? 이것이 하박국의 질문이죠. 이 질문을 던지는 하박국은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하신 이시여, 주께는 만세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니까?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당신은 옛날부터 계셨던 분이시죠? 이것이 질문의 형식이 아니지 않습니까? 형식은 질문이지만 내용은 질문이 아니죠. 고백입니다. 확인입니다. 당신은 영원하신 분이 아닙니까? 당신은 온 땅을 창조하시고 다스리고 계신 분이 아닙니까? 당신들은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그리고 나의 하나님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본성적 성품에 기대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질문을 던지고 있는 하나님을 이렇게 부릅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하신 이시여, 반석이시여. 여호와 이름을 두 번씩이나 부르고 있죠. 그리고 나의 하나님, 거룩한 이시여, 반석이시여. 십이 절 한 절에서만 하나님의 이름을 다섯 번씩이나 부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대는 상황은 어떤 상황입니까? 네, 간절한 기도, 간절한 간구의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아마도 이 호세아의 하박국의 질문은 기도와 간구의 상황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한 상태에서 던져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박국은 하나님을 향해 아주 강력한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가지는 강한 의문만큼 그는 하나님에 대한 강한 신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은 질문하는 존재이죠. 질문을 통해서 진리를 찾아가고 의문을 던짐으로써 실체를 규명해 갑니다. 우리는 질문할 수 있습니다. 질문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해서도 질문할 수 있습니다. 질문해야 합니다. 더구나 명백히 삐뚤어진 세상에서 누가 봐도 뒤틀려진 정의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침묵하고 있는 것은 바람직한 모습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질문하고 또 질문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질문을 던질 때에, 질문을 던지고 또 던질 때에, 간구하고 또 간구할 때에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신다면, 침묵하시고 또 침묵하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행동합니까? 때로 어떤 이들은 질문을 던지던 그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섭니다. 실망하며 돌아섭니다. 자신이 던진 질문이 심각한 회의로, 심각한 실망으로, 때로 우리는 하나님 대신 내가 정의의 집행자가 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침묵을 이겨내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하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내가 설령 정당한 질문을 던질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내가 정당한 사람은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어릴 때에는 내가 정당한 질문, 정의로운 질문을 던지면 내가 정의로운 사람인 줄 알았지요. 그러나 이제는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은 정의로운 질문을 던지고 있는 내가 지금 누구인지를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박국이 하나님을 부르는 모습에서 그가 가진 하나님을 향한 강한 신뢰가 묻어나고 있죠. 지금 그의 가슴은 그가 가진 질문으로 짓눌리고 있습니다. 그의 심장은 그가 던지는 정의로운 질문으로 인해서 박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 있고 영원전부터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의 얼굴 앞에서 서 있는 것입니다. 바벨론의 눈은, 하박국의 눈은 바벨론의 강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바벨론의 강포는 마치 고기잡이하는 어부가 투망질을 하는 것처럼 낚시를 취미로 가진 사람이 재미로 물고기를 잡고 다루는 것처럼 바벨론은 그렇게 존엄한 사람들을 대했습니다. 그게 과연 옳은 일입니까? 그들은 잔인함과 무자비함의 대명사인데 잔인함과 무자비함을 도구로 자신의 풍요를 추구하고 자신의 유익을 추구하는 자들인데 그들이 과연 옳습니까? 그들을 사용하는 것이 과연 옳은 일입니까? 하박국은 바벨론을 들어 유다를 치시는 하나님의 결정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의 성품과 명백히 모순되게 보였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것은 마치 하나님이 악의 방관자이거나 악의 뒤편에 서 계신 것이 아닌가 하는 오해를 가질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박국은 하나님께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의의 문제로 고민하고 질문을 던지는 것은 귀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알기 위하여서 하나님께 매달리고 간구하고 부르짖는 것은 귀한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질문을 던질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고 매달릴 때에, 그때에 그 순간에 그 질문을 던지고 있는, 부르짖고 있는 나 자신이 누구인가 하는 것을 인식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질문을 던지는 내가 누구인가를 알면서, 보면서, 생각하면서, 인정하면서, 수용하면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자칫 우리가 던진 질문에 우리 스스로 파묻힐 수 있고 떠내려갈 수 있습니다. 세상에는 무거운 질문을 던지다가 그곳에 깔려 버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이 던진 질문에 스스로 떠내려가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박국이 부르는 하나님의 이름은 그가 가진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표현하고 있고 그가 가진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또한 지금 질문하고 있는 하박국이 그 자신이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박국은 하나님께 질문을 던지고 응답을 기다리고 있죠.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하박국의 멋진 모습이 나타납니다. 얼마나 멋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일어나는 모든 일을 이해할 수 있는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할 수 있는 자리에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붙들고 씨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 해야 합니다. 그러나 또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질문, 우리의 부르짖음에 침묵하시는 순간에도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서면 안 됩니다. 나의 질문이 아무리 치열한 것이라 해도 그 치열함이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넘어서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질문하고 침묵 가운데서 돌아서는 것은 응답하실 하나님에 대한 불신입니다. 내 질문의 정당성만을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의를 추구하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선지자 하박국의 영성은 질문을 던지며 그리고 잠잠히 기다리는 모습에서 나타납니다. 하나님께 질문을 던지는 것은 신뢰 가운데 이루어져야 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는 일들도 응답하실 하나님의, 하나님을 신뢰함 가운데 행하여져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다림은 신뢰입니다. 내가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오늘도 우리는 여전히 불의한 세상, 악의 혼돈 가운데 수많은 질문을 던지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던지는 이 질문이 하나님을 향한 강력한 신뢰 가운데 던지는 질문이 되기를, 우리의 기다림이 응답하실 하나님을 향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운데 이루어지는 기다림이 되기를 이 아침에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